안녕하세요. 오늘 아침은 제가 그 다른 국수 종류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아, 쌀국수는 쌀국수인데 어, 다른 뭐 돼지고기, 소고기 국수가 아니라 어묵국수입니다. 한번 보세요. 자, 언제나 그렇듯이 짠을 짭니다. 라임입니다. 베트남 국수 음식에는 거의 다 이렇게 라임을 넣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이게 다 어묵 종류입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쌀국수입니다. 이렇게 파도 들어가 있고 베트남 향나는 고수도 들어가 있고 그렇습니다. 여기는 이제 뭐 양배추, 그 다음에 박하잎 나는 어, 그런 향채도 있습니다. 그 이걸 이제 넣습니다. 여기 이걸 넣고 이제 먹으면 더 향이 나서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고추도 있고, 아, 그리고 이 소스 종류가 많습니다. 이거는 글쎄 먹어봐야 되겠네. 뭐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. 조금 있다가. 요거는 칠리, 칠리 소스 같습니다. 아, 요것도 또 색다른 거네. 요거는 맘돔이라고 아주 냄새 지독한 그 삭힌 젓갈이에요. 새우 삭힌 젓갈. 요거는 고추를 어, 젓갈에 절인 겁니다. 고추. 제가 이 소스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맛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
이 소스 맛이 새콤달콤하면서 매워요. 무슨 과일 즙에다가 아주 매운 그 칠리 소스를 넣은 그런 맛입니다. 괜찮습니다. 아주 깔끔한 게 그 새콤달콤하고 맵고 그 맛이 다 나네요. 보니까 새콤, 달콤, 매운맛이 다 납니다. 자, 이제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아까 요 새콤달콤 매운 요 소스에다가 한번 찍어 먹어 보겠습니다. 맛있습니다. 이 소스가 맛있습니다. 소스가 새콤, 달콤, 매콤. 거기다가 고추 하나 찍어 먹어요. 음, 맛있습니다. 야, 국물 맛이 시원합니다. 깔끔하면서 시원합니다. 그리고 여기 야채, 양배추하고 막 숙주나물, 그 다음에 향채, 막 이게 어우러지니까 엄청 더 맛있네. 사각사각사각 그러면서. 음. 우리 왜 어묵 먹을 때 어묵 국물 거기에다가 쌀국수 넣고 막 한 것 같아. 하지만 소스가 새콤, 달콤, 매콤 이 소스가 맛있네. 찍어 먹으면.
어묵도 우리나라 어묵하고 맛이 좀 다릅니다. 여기 우리나라보다 이 생선 함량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더 담백하고. 근데 그 안에다가 후추를 넣어가지고 아주 매콤한 맛도 나고 그렇습니다. 이 어묵이 베트남, 지금 이 어묵이 우리나라 어묵처럼 밀가루 맛보다는 생선 맛이 더 납니다. 그리고 요 다른 소스 하나는 요, 요 까만 색깔, 다른 소스 하나는 제가 지금 먹어보니까 색깔은 꼭 춘장같이 생겼는데 뭐라 표현해야 되겠습니까? 이 약초 같은 맛이 납니다. 약초 같은 맛이 나면서 아주 매워요. 그래도 <clears throat> 완전히 색다른 거네. 지금은 이 소스는 새콤달콤하지는 않고 맵고 약초 맛, 하, 한약 맛 같은 맛. 아주 잘 먹었습니다. 아주 저 시원하고 깔끔하고 아주 좋습니다. 아, 해장국으로 제가 볼 땐 최고입니다. 이거 보니까 손님이 지금 아침인데 계속 들어옵니다. 제가 여기 와 있는 곳이 어, 호치민 시내에 있는 투둑이라는 곳입니다. 그런데 요번에 이 군하고 구 군하고 투둑하고 세 개 군을 합해서 신도시를 지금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벌써부터 지금 보니까 막 뭐 땅값뿐만 아니라 집값이 다 지금 올라가지고 이 와중에도 지금 막 난리입니다. 난리. 투기가 지금 막 보니까 한참 이루어지고 있네요. 보니까 집값이 갑자기 막 이 군, 이 군만큼 비싸졌어요. 이 군도 그 우리나라 같으면 강남 같은 데인데 지금 그 가격만큼 올라왔습니다. 보니까 아, 신기합니다. 그 전 세계는 지금 전염병 때문에 난리를 겪고 있는데 여기 베트남은 지금 여기 투둑이라는 곳이 지금 뭐 부동산 붐이 일어났어요. 지금 갑자기 신도시 되는 바람에 <laughs> 지금 뭐, 뭐 안 되겠습니다. 여기 뭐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이만 끝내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